여러분, 솔직히 한번 여쭤볼게요. 젊을 땐 둘이 같이 뛰어다니고 아이 키우고 일하느라 정신없이 살았는데 막상 이제 좀 쉴만하니까 어떠세요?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밥은 같이 먹어도 마음은 따로 놀고 고마워, 미안해, 사랑해 같은 말은 입 밖으로 잘 안 나오고 어느 날 문득 우리가 부부인지 그냥 같이 사는 동거인인지 헷갈릴 때도 있으시죠? 근데 여러분, 노후에 부부관계가 좋아지면요, 몸도 마음도 건강 수명이 길어집니다. 연구 결과를 안 보더라도 옆에서 나를 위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느낌이 얼마나 큰 약이 되는지 다들 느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렵지 않게 딱 세 가지만 잡아보려고 합니다. 말투와 대화만 바꿔도 사이가 부드러워지는 법. 어색하지만 효과 100점, 작은 스킨십과 표현법. 같이 하는 시간을 다시 만드는 부부 전용 공동 프로젝트 만들기. 끝까지 보시면 아, 이 정도면 나도 해볼 수 있겠다 싶은 실천 방법까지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하나씩 가볼까요? 말투만 바꿔도 사이가 달라진다. 잔소리 멈추고 공감 한마디. 첫 번째 말투입니다. 노후의 부부싸움의 대부분은 내용보다 말투 때문에 나오는 거 아시죠?
당신 또 그래.
아, 그냥 좀 가만히 있어.
맨날 똑같지 뭐.
이 말이 당신 걱정돼서 그래라는 마음에서 나오더라도 듣는 쪽은 또 잔소리네, 또 무시하네 이렇게 느낍니다. 왜? 대신 그래서 힘들었겠네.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상대방을 딱 막아버리는 말이 바로 왜? 입니다.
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피곤하네.
왜 피곤해? 뭐 했다고?
요즘 잠이 잘 안 와.
왜 잠이 안 와? 낮에 너무 누워 있으니까 그렇지.
이렇게 대답하면 상대방은 더 말하고 싶지가 않아요. 여기서 한 가지만 바꿔볼게요.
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피곤하네.
아이고, 기다리느라 힘들었겠다. 사람 많았어?
요즘 잠이 잘 안 와.
그래? 요즘 신경 쓰이는 게 있어? 나한테도 좀 얘기해줘. 왜 그래? 에서 그랬구나로 바꾸는 것. 이게 바로 공감 대화의 시작입니다. 실천 TIP 하나. 오늘부터 딱 하나만 해보세요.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면 속으로 이렇게 한번 외치고 답해보세요. 판단 금지, 해결책 금지, 일단 그랬구나부터. 그랬네, 많이 힘들었겠네. 아, 그래서 요즘 기운이 없었구나. 이 말 한마디가 노후의 부부관계를 살리는 윤활유가 됩니다. 너 때문이야. 대신 나는 이렇게 느껴. 두 번째 포인트는 싸울 때 나오는 주어를 바꾸는 겁니다.
당신은 왜 항상 그래? 당신이 문제야.
당신 때문에 속 터져 죽겠어.
이건 듣는 순간 방어벽이 딱 올라가죠. 그래서 너는이 아니라 나는으로 시작하는 말로 바꿔보세요.
당신이 늦게 들어와서 화났어.
당신 늦게 들어오니까 나 걱정돼서 마음이 불안해.
당신은 왜 돈 관리를 그렇게 해?
난 우리가 돈 얘기할 때 좀 더 미리 상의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나는 무엇하게 느낀다로 말하면 책임을 미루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보여주는 대화가 됩니다. 실천 TIP 두 번째 나는으로 시작하는 문장 연습하기. 오늘 밤에 한번 이렇게 연습해보세요.
당신이 밥 차려줘서 좋아 가 아니라 나는 당신이 차려준 밥 먹을 때 참 든든해. 당신은 왜 말을 안 해? 가 아니라 나는 당신 얘기를 더 듣고 싶은데 요즘 대화가 줄어든 것 같아서 좀 아쉬워. 차이 같지만 이 나는으로 시작하는 문장이 상대방의 방어를 확 내려놓게 만들어줍니다. 하루 10분 부부 일기 대화 만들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볼까요? 노후에는 사실 하루 종일 같이 있어도 정작 속마음은 하나도 안 나누고 지나가는 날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안드립니다. 하루 10분 부부 일기 대화 시간을 만드세요. 방법은 간단해요. TV 끄고 핸드폰 내려놓고 물 한 잔, 차 한 잔 앞에 두고 서로에게 오늘 하루를 한 문장씩만 말해보기. 예를 들면 오늘 나는 무엇이 제일 고마웠어. 오늘 나는 무엇 때문에 조금 서운했어. 내일은 이런 걸 같이 해보고 싶어. 처음엔 어색해도 이게 일주일, 이주일 쌓이다 보면 이 사람이 이런 걸 느끼고 있었구나. 새로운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색하지만 힘이 센 것, 작은 스킨십과 표현. 두 번째 방법은요, 좀 쑥스러울 수 있지만 효과는 정말 확실한 것. 바로 작은 스킨십과 표현입니다. 아니, 나이가 몇인데 무슨 스킨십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손 한번 잡아주는 것, 어깨 한번 토닥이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손만 잡아도 심장이 편안해진다. 의학적으로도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아주면 불안과 통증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근데 꼭 연구를 몰라도 느끼시잖아요. 병원에서 검사 기다릴 때 손 한번 잡아주면 덜 떨리고 덜 무섭고 덜 외롭죠. 실천 TIP 세 번째, 외출할 때, 길 건널 때 손 먼저 내밀기. 시장 갈 때, 병원 갈 때, 횡단보도 건널 때 그냥 조용히 이렇게만 해보세요. 여보, 손 잡자. 미끄러지면 어떡해? 나 잡고 가. 이 한마디가 내가 아직도 함께 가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큰 이벤트가 아니라 이런 일상 속 손잡기가 노후 부부 사이를 훨씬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말로 하는 스킨십 고마움과 칭찬 1일 1번. 우리 세대는 사랑한다 한번 듣기 어렵고 수고했다는 말도 서로 잘 안 해주고 살았죠. 근데 여러분, 이제는 오히려 더 늦기 전에 서로에게 말로 하는 스킨십을 꼭 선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정해봅시다. 실천 TIP 네 번째, 하루에 한 번 고마워요 혹은 수고했어요 말하기. 예를 들면 밥 다 먹고 나서 여보, 오늘 반찬 진짜 맛있었어. 고마워요. 병원 같이 갔다 오고 나서 같이 가줘서 든든했어. 수고했어요. 청소, 설거지, 장보기 같은 일들에도 이런 거 다 당신 아니면 누가 해? 늘 고마워요. 처음엔 어색해서 뭐가 걸린 것 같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쌓이면 마음이 다시 풀리기 시작합니다. 유머 한 스푼, 부부 사이를 부드럽게. 노후에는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자존감도 떨어지기 쉽습니다.
그럴 때 서로를 향한 가벼운 유머는 관계에 윤기를 더해주는 마법 같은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나 요즘 살이 너무 쪘어. 그래도 내 눈에는 여전히 제일 예쁘네. 나 늙어서 주름이 많아졌지? 주름도 세월이 그려준 훈장이지. 뭘 나랑 오래 살아준 증거야. 이렇게 가볍게 웃으면서 상대방을 다독여주는 말들이 서로의 마음을 강하게 붙잡아줍니다. 3. 같이 해야 가까워진다. 부부 공동 프로젝트 만들기. 세 번째 방법은 같이 하는 시간을 다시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들 다 키워놓고 나면 부부한테 남는 건 같은 집, 다른 하루인 경우가 많죠. 한 사람은 TV, 한 사람은 스마트폰, 대화는 밥 먹어, 약 먹어, 불 꺼. 이렇게만 지나가면 사이는 점점 멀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팁은 바로 이겁니다. 부부만의 공동 프로젝트를 하나 만든다. 거창할 필요 없다. 소소한 공동 프로젝트 세 가지 예시. 프로젝트라고 하니까 엄청 대단한 걸 떠올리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닙니다. 작고 소소해도 좋아요. 예를 들면 함께 걷기 프로젝트. 우리 일주일에 3번, 20분만 같이 걷자. 동네 공원, 아파트 단지, 강가. 걷는 동안 그날 있었던 일 한 가지씩 이야기하기. 부부 요리 간식 프로젝트. 일주일에 한 번 같이 간단한 요리해보자. 김치전, 떡볶이, 샐러드, 과일 깎기 같이 쉬운 것부터. 한 사람은 재료 준비, 한 사람은 굽기 섞기. 추억 정리 프로젝트. 옛날 사진 앨범 꺼내서 일주일에 몇 장씩 보면서 이때 우리 뭐 했지? 떠올리며 이야기 나누기. 이렇게 함께하는 일을 정해놓으면 부부 사이에 새로운 추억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우리 둘이 팀이다라는 느낌을 다시 만들기. 이 공동 프로젝트의 진짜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한 팀이다. 이 느낌을 다시 살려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건강관리도 당신 건강, 내 건강이 아니라 우리 팀 건강을 위한 걷기, 식습관, 병원 체크. 돈 관리는 내 돈, 내 돈이 아니라 우리 노후를 위한 팀 재정회의. 이렇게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싸움이 줄어들고 상담처럼, 회의처럼, 파트너십처럼 대화가 바뀝니다. 실천 TIP 다섯 번째, 우리라는 단어 의도적으로 많이 쓰기. 대화할 때 의도적으로 우리라는 단어를 많이 써보세요. 당신 건강 챙겨, 우리 건강 잘 챙기자. 당신 밥 먹었어? 우리 밥 챙겨 먹자. 당신 돈 좀 아껴 써, 우리 이번 달엔 이렇게 써보자. 단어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받아들이는 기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작은 약속을 종이에 써놓기. 이 공동 프로젝트를 실제로 꾸준히 하려면 눈에 보이게 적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TIP 6부부 약속 메모지 만들기. 작은 메모지나 달력을 하나 준비해서 거실, 냉장고, 안방 벽에 붙여놓고 이렇게 적어보세요. 우리 부부 약속. 일주일에 3번, 20분 같이 걷기. 하루에 한 번 고마워요 말하기. 일주일에 한 번 같이 사진 보며 추억 얘기하기. 볼 때마다 아, 우리가 이런 약속을 했지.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정리 노후 부부관계를 살려주는 세 가지. 자, 이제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말투와 대화 바꾸기. 왜 그래? 대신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너 때문에 대신 나는 이렇게 느껴. 하루 10분 부부 일기 대화 시간 만들기. 작은 스킨십과 표현. 외출할 때, 길 건널 때 먼저 손 내밀어 잡아주기. 하루 한 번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말하기. 서로의 나이, 몸, 주름까지 유머와 칭찬으로 감싸주기. 부부 공동 프로젝트 만들기. 걷기, 요리, 추억 정리 같은 작은 활동부터 당신, 나가 아니라 우리 팀이라는 생각으로 눈에 보이는 곳에 붙여놓는 부부 약속 메모지. 5. 마무리 멘트. 여러분, 노후는 나 혼자 잘 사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로 함께 잘 버티고 함께 웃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말투 한마디, 손잡는 습관 하나, 함께 걷는 10분, 이렇게만 바꿔도 부부관계는 생각보다 훨씬 따뜻하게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부부가 같이 보고 계시다면 지금 살짝 옆을 돌아보시고 이렇게 한마디 해보실까요? 여보, 우리 앞으로도 건강하게 사이좋게 오래오래 같이 가봅시다. 여러분의 노후가 혼자가 아니라 둘이어서 더 행복해지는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우리 부부가 해볼 약속 한 가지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행복한 부부관계를 계속해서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